네, 오늘 영상은 어, 칼로리 계산으로 다이어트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어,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아, 기존 앞 이제 삼 주가 지났는데 삼 주 동안 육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어요. 어, 요 진행 과정에서 음, 살펴보면은 어, 그 식사는 일단은 되게 간단하게, 왜, 왜냐면은 늘 먹던 거를 계속 먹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음, 뭔가 이게 다른 음식물이 들어왔을 때 소화 계통에서 좀 더부룩하다던가 소화가 덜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 몸에 좀 이렇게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거를 찾으셔가지고 어, 일정 기간 동안은 거의 변동 없이 같은 식사를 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이, 지금 현재는 그 계란국에 밥을 적셔 먹는 상태인데 계란 세 개, 그리고 닭가슴살 백이십 그램 이렇게 하면 한 끼 식사가 거의 한 사백 칼로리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세 번을 먹고 있고 보충제는 두 번. 근데 보충제는 현재는 그 파우더 형식으로 되어 있는 분말 파-, 그 보충제를 먹고 있고 추가적인 보충제는 먹는 거는 없어요. 이번에는 그냥 보충제 같은 거 없이. 아, 근데 그 저기 뭐야, 혈관 확장이나 뭐 이런 거에 도움되는 천연 아, 아르기닌 성분, 그 비트 주스를 만들어서 먹는데 비트 한 오십 그램에 그 야쿠르트 세 개, 이게 아마 칼로리가 사십오 칼로리 정도 되더라고요. 세 개면은 뭐 한 백삼십오 칼로리에 비트 오십 그램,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쉐이킹을 해서 먹는데 맛도 괜찮고, 아직 뭐 운동의 효과는 뭐 이게 딱 그 그냥 좋다 믿고만 먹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하면 이제 거의 얼추 칼로리가 하루에 제가 섭취하는 칼로리는 이천 칼로리 안팎인 것 같아요. 어, 클린푸드로 이천 칼로리를 먹는 게 이게 쉽지는 않아요. 한 여성분들은 다이어트 시즌에 한, 한 천이백에서 천사백 칼로리 정도에 맞춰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탄수화물 양은 그냥 만약에 팔십 킬로그램면은 팔십 그램을 먹으려고 한 건 아닌데 그렇게 많이를 못 먹겠더라고요. 맛이 없어서 그런가 뭐 배도 그렇게 많이 부른 편은 아니고, 아, 배가 그렇게 많이 고픈 편은 아니라서 다이어트 시즌인데도 다행히. 그래서 밥 양은 사실상 한 삼분의 일 공기 정도를 먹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먹고 있어요. 근데 그 이제 제가 그 지방을 육 킬로그램를 뺐으니까 요거를 전에 칼로리로 계산을 했을 때 원래 키로당 수분을 뺀 지방의 그 칼로리 양이 한 뭐 한 칠천칠백 정도가 될 거예요. 근데 이거 팔천으로 계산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육 킬로그램를 감량했으니까 육 곱하기 팔천에서 사만 팔천 칼로리를 이십 일 동안 뺀 건데, 그럼 요거에 대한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그 스테, 그 운동은 지금 현재는 그 예전 같은 운동을 하지는 않아요. 그 회원님들하고 그냥 저희가 정, 그룹 수업하는 형식을 같이 따라하는 식인데, 아마 삼 주 전부터는 오전하고 저녁 수업에 같이 동참을 해서 같이 했을 거예요. 어, 요런 그 뭐랄까 이 앞전 사항을 데이터로 만들려고 하면은 항상 기록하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운동은 이제 그렇게 좀 하는 상태이고, 뭐 내일은 그 이제 칠 주 남은 기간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지만은 복근 운동은 따로 그냥 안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그냥 체지방만 몇, 뭐 사 퍼센트면 사 퍼센트를 맞춰서 나가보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다 그 정리해서 그 이십 일 동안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 현재 이천 칼로리를 섭취를 하고 있었고, 기초대사량이 한 천구백 정도가 돼요. 근데 거기에서 활동량을 뭐 해야지 총 그 하루 서, 소비하는 총 칼로리 양이 나오는데, 활동량이 좀 많은 사람이 그냥 기초대사량에서 그냥 약 오십 퍼센트를 한다고 쳐도 어, 천, 천구백, 뭐, 천구백, 구백오십만 더해도 한 이천칠백, 이천팔백 그 정도 되겠죠? 네. 근데 요렇게 치면 이십 일 동안 사만 팔천 칼로리를 뺀 건데, 요렇게 치면은 그 하루에 칠백에서 팔백 칼로리밖에 소비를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팔백 곱하기 이십일이면 만 육천 칼로리밖에 못 뺀 경우예요. 이렇게 보면은 계산상으로는 그렇게 맞지가 않거든요. 지방 육 킬로그램가 빠진 결과가 나오진 않아요. 근데 그 제가 stepper를 하루에 거의 평균 네 시간 정도를 타요. 점점 이제 시간은 처음에 아마 세 시간 정도 했다가 네 시간, 점차적으로 주말에는 한 여섯 시간, 그리고 현재는 이제 다섯 시간을 기본으로 하는데, 요게 그 네이버 운동 칼로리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여러 가지 종목이 나오는 건 아닌데, 뭐 걷기, 계단, 등산 뭐 이런 경우가 나와요. 거기에 자기 체중하고 시간을 대입하면은 소비된 칼로리 양이 나오는데, 그 이제 좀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죠. 뭐 이게 완전히 열심히 한 건지 아니면 그냥 시간상에 반한 칼로리 소비인지는 뭐 알 수는 없지만 나온 데이터로는 오백구십오 칼로리 정도가 돼요. 근데 그냥 뭐 쉬엄쉬엄 했다 치고 오백 칼로리로만 잡아도 네 시간씩을 기본적으로 샀으니까는 이천 칼로리 정도가 소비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아, 거기에 이제 또 추가적으로 운동을 했으니까는 아침 저녁으로 한 거를 뭐 대략 한 시간 정도를 잡고, 왜냐면 요즘은 강도가 되게 세게, 예전에 비해서 강도가 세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 한 오백 칼로리 정도를 추가적으로 하면은 하루에 이천오백 칼로리 정도는 계속 이제 빼갔던 거예요. 근데 이천오백 칼로리를 이십 일 동안 진행을 했으면은 오만 칼로리 정도가 빠진 게 맞아요. 그러면 아까 육 킬로그램 빠진 게 사만 팔천 칼로리였잖아요. 근데 뭐 대략적으로 뭐 칼로리량이 좀 틀렸다고 하더라도 그 네이버상에 나온 칼로리 정도가 빠졌을 때 어느 정도 데이터 값이 맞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산출을 했던 거고, 근육은 일 킬로그램당 십삼 칼로리를 연소를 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기초 대사량 중에서. 근데 뭐 그게 만약에 이제 사, 근육량이 사십일 경우에는 이제 오백이십 칼로리가 그냥 기초 대사량 중에서 그냥 자연적으로 소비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어떤 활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더 플러스 요인이 되는 거니까, 어, 훈련량은, 훈련량이라기보다는 그냥 활동량, 유산소를 뭐 딱히 이렇게, 어, 그, 좀, 당연히 좋은 운동인데, 예전에는 이제 하도 세지를 신봉주의였다 보니까, 어, 유산소에 대한 그런 그렇게 막 중요성을 생각하지는 못했어요. 어, 근데 이제 앞으로의 진행 과정에선 사실상 이제 에너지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몸은 저장을 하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에너지가 계속 고갈된 상태를 그냥 가만히 놔두지는 않을 거예요. 요 경우가 평상시에 운동하는 대로 운동했는데 어느 순간 같은 강도로 계속 운동하다 보니까 자극이 안 오거나 이런 경우가 분명히 생기잖아요. 요거는 어 뭐 더 이제 근력이 세졌기 때문에 더 강도 높게 하, 해야 되는 부분도 맞긴 하지만 몸에서 이제 적응을 해버린 거예요. 적응을 해, 한 상태가 되면은 대개는 힘을 예전에는 막 이만큼 썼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요만큼만 써도 그 응력을 수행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를 계속 비축하게 된단 말이에요. 어, 사람 신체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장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는 거를 조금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에 반한 강도 설정이 늘 필요하고요. 어, 요런 상황이 저도 앞으로 계속 진행이 될 거라, 뭐 이제 뭐 인터벌 트레이닝이라든가 어, 비가 안 오면 뭐 밖에서 달리기 이런 것도 기존에도 하긴 했었는데 거의 걷는 <laughs> 수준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이제 시간은 어떻게 분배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도 좀 해보려고 하고, 현재 운동 아까 회원님들하고 운동한다고 해, 말씀드렸지만 뭐 버피나 뭐 캐틀벨 스윙 뭐 이런 거, 그냥 되게 보디빌더들 그 대회를 준비한 사람들이 잘 하지는, 하는 운동은 사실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프리 웨이트에서 뭐 그냥 중량 운동이라든가 뭐 이런 걸 했었는데, 어, 대회하고는 뭐 맞고 틀리고 이런 부분도 사실 생각을 하기는 해요. 대회 준비하는데 좀 더 효율적인 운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데, 현재는 그냥 그 체지방만 한번 맞춰보, 맞춰보고만 싶어요. 그냥 어, 체지방이 이렇게 됐을 때 몸이 어느 정도 상태가 나올 것인지. 분명 운동을 해야 더 멋진 몸이, 더 부각된, 근육이 부각되는 운동이, 그 몸이 나오긴 하는데, 사실상 지금은 그 수화기 시기이기 때문에 밑바탕이 잘 깔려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 식단에 대해서 겁이 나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수화기 시기인데 내가 그 전에 뭔가를 잘못 심어놓은 거예요. 이가 잘 꽃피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어떤 영양분을 넣어줬을 때 더 많이 필 것인지 아니면은 뭐 올해 농사가 망할 건지 이런 요인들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늘 불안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 생각을 더 하나에 몰입하기 위해서 그냥 딱 계산이 나오잖아요. 체지방 사 퍼센트가 되려면 내가 지금 몇 킬로를 감량해야 되는지 이런 게 데이터가 나오니까 그냥 어느 정도 기준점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어 좀 확실한 이런 동기부여, 목표가 좀 많이 필요해요. 그 몸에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뭐 운동이 취미가 되고 습관이 되려고 하, 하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하긴 한데, 그러려면은 재미를 느껴야 돼요. 근데 운동이 솔직히 재미가 있진 않잖아요. 막 힘들잖아요. 그거에 대한 막, 어, 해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 같은 것도 있고. 근데 몸이 변하는 과정을 보면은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조금은 더 절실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몸이 바뀌어가는 과정이 되게 많이 재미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작하실 때 제일 첫 번째 하실 거는 일단은 일지를 좀 많이 작성해 보시고요. 칼로리로도 대충 얼추 그 어느 정도 감량 조건이 가능하니까 뭐 한 달에 육 킬로그램를 뺀다라고 하면은 보통은 제 생각에는 이천 칼로리 이상은 하루에 더 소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천 칼로리를 어떻게 끌어올 건지 이런 거 한번 좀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런 거는 아까 네이버 뭐 운동 칼로리를 그 참고하시든 뭐 이런 부분에서 어, 뭐 크게 이탈될 수도 있지만은 어디까지나 기준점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 그 정도만 알아두시고 어, 하루라도 빨리 뭔가 운동에 대한 동기부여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운동에 소통하는 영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